책임자 처벌이나 진상규명만큼 중요한 것은 어쨌든 도시개발 계획에 대한 그 지자체장이든 정부든 생각의 전환이 아닐까.
네, 안녕하십니까. 편파TV 깍두기 정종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디양 유하라 기자입니다.
예, 배상훈입니다.
저희가 이번 설 연휴 직전인 1월 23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2009년 1월 20일 일명 용산 참사라 불리웠던 사건이죠. 한국 자본주의의 일그러진 모습, 부동산 공화국의 슬픈 자화상을 보여주었던 사건, 용산 참사가 벌어진 지 벌써 11년이 지났습니다. 1월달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았는데 우리가 또 잊어서는 안 되는 이 용산 참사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산참사 문제는 이미 그때도 충격적이었잖아요. 세입자들 5명과 또 경찰특공대 1명까지 총 6명이 목숨을 잃었고 20여 명이 다치던 그런 사건이었죠.
네.
이미 그 당시에도 1월 20일이면 지금은 따뜻하지만 엄청 추웠을 때 겨울철 강제 철거 문제, 그리고 그 세입자들의 보상비 문제 때문에 이제 생계가 막막했던 세입자들의 어떤 절규들, 그리고 이런 인화성 물질이 가득한 상황 속에서 강제 철거를 갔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불상사에 대한 대비가 전혀 없이 벌어져 가지고 사람들에게 참 충격적인 사건이었던 거죠. 11년이 지났지만 이 용산 참사가 일어났던 그 배경, 이유, 여기서부터 먼저 얘기를 풀어갔으면 좋겠고요. 우리 유하라 기자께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그날 당시 사건을 좀 얘기를 하면 남일당이라는 건물 옥상에서 점거농성을 벌이다가 이 과정에서 이제 경찰특공대가 강제 진압을 하면서 불이 났고, 그래서 세입자 5명과 특공대 1명이 사망한 사건이죠.
예. 예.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 강제 진압 과정에서 벌어진 이 사망 사고에 대해서 되게 집중이 많이 됐긴 했는데, 예시당초 이거는 폭력적으로 집행된 그 강제 철거 문제가 시작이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재개발 사업을 하기 위한 강제 철거였던 거죠.
예. 예, 근데 지금 벌써 올해가 11주기인데 참사가 벌어진 그 남일당 건물 자리에 그 43층 높이인가요?
예.
예, 건물이 세워졌다고 해요.
일단 층수는 헷갈려요. 40층 이상의.
예, 어쨌든 40층 넘는 그 건물, 고층 건물이 세워졌다고 하는데 여기가 48평형의 매매가가 18억 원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도시개발 계획이라는 게 사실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공공 복리를 위해서 하는 게 맞는 것인데 18억 원의 집은 사실 서민들이 꿈도 꾸기 어려운 건물이잖아요.
예.
그쵸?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들의 생존권을 박탈하고 일터를 빼앗아서 이 건물을 사고 또 그래서 이득을 보는 사람이 누구일지, 도시정비 계획이라는 미명하에 누구를 위한 도시정비 계획인지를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번 11주기를 계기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남일당 그 인근 지역도 <clears throat> 당시에도 삼성물산, 대림산업, 포스코 건설 시공업체로 해가지고 40층 이상의 주상복합 아파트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 그러다가 벌어진 사건인데 11년이 지났지만 사람들은 죽어갔고 다쳤고, 그게 수많은 또 이 세입자들, 철거민들은 또 막막한 생계로 내몰리고, 그러나 건물은 올라가고, 올라간 건물 속에서 또 이제 건물 주인들과 개발업자들은 또 돈을 벌고, 이게 참 11년이 지난 현재의 현실이죠.
그쵸.
예.
지금도 그 현실이 달라지지 않았잖아요. 사실 얼마 전에 2018년도에 마포구 아현동에서 강제 철거가 이루어지면서 박준경 씨가 철거민이었던 분이 30차례의 폭력적인 강제 집행으로 인해서 자기가 살던 집에서 쫓겨났고 또 3개월 동안 빈집에서 전전하다가 결국에는 거리를 좀 전전하다가 자살한, 사건이, 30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사실 용산 참사는 강제 집행 그 진압 과정에서 좀 폭력성이 크게 드러나서 이게 좀 이목을 끌긴 했지만 여전히 조용하게 그 강제 집행은, 폭력적인 강제 집행은 세입자의 의견을 무시한 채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그리고 젊은 사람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진행하느냐의 문제인 거지, 거기 그 자기의 삶의 터전에서 쫓겨나는 사람들한테는 어떤 강제 집행이든 폭력적일 수밖에 없다.
그렇죠. 뭐 강제 철거, 재개발, 이거는 뭐 대한민국이 여전히 부동산 공화국인 한 지금도 어디선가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사태겠죠. 근데 용산 참사를 보게 되면 그 참혹한 그 죽음들, 특히 뭐 경찰까지 희생됐던 그 과정, 이 과정을 좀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당시 책임자가 김석기, 지금은 국회의원이죠, 이 사람이.
예, 경북 경주시 국회의원인데 21대 총선에도 출마를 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할 예정인 것 같고, 이 사람이 20대 총선에서 진박감별사인 최경환 의원한테 이제 낙점이 돼서 경북 경주로 출마를 했죠.
예. 예.
당시에 이제 10주기 때 기자회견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 용산 참사,
또 헛소리 헛소리죠. 심한 헛소리를.
자기는 그때, 지금도 그때와 똑같은 결정을 할 것이다.
그런 일이 또 벌어진다면 똑같이 자기는 집행을 할 것이다.
예. 예, 그리고 당시에 이제 철거민들을 외부 세력, 이라고 뭐 이렇게 지칭을 하고 또 폭력성을 계속 강조하고 뭐 또 뭐 대법원 판결로 적합한 뭐 자기는 그 강제 그 진압 과정이 적합하다고 판결 받았다.
예. 아니, 그러니까 일단 대가리가 멀쩡한 놈이면 그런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보다 나은 방안을 고민하겠다가 아니라 그런 일이 벌어지면 또 똑같이 하겠다는 말은 또 똑같이 5명이 죽고 경찰 1명이 죽는 일까지도 감수하겠다라고 하는 자가 경찰의 한때 총수였고 지금 국회의원이라는 현실이 참 슬픈 이야기죠.
그쵸.
근데 이 경찰의 진압 과정 그리고 이 진압을 전후해서 또 경찰이 또 이상한 짓도 많이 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 또 전직 경찰이셨던 배상훈 선생님께서 한번 짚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정확히는 김석기는 서울지방경찰청장이었고요. 실세였죠. 왜냐하면 경찰청장이 예, 이제 당시에 경찰청장이 허수아비로 만들었던 부분인 거고, 사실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경찰 특공대는 그런 데 투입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경찰청장 내정이 됐던 사람이었죠. 예.
경찰 특공대는 테러 진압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철거민들의 생존권 투쟁을 진압해야 될 어떤 명분도 없어요. 근데 그거부터 문제 제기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초기에 왜 경찰 특공대가 거기 투입이 돼? 경찰 특공대는 말 그대로 인질, 테러, 국가요인, 뭐 암살 방지 이런 용도예요.
주로 이제 저기 공항 같은 데서 이제 무기 들고 다니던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예예예. 그렇죠. 그런데 인제 그것의 경찰 특공대의 구성이라든가 그 역사를 알아보시면 왜 그런지 이해되실 건데, 지금은 아니지만 당시에는 서울경찰청 특공대는 있는데 경기경찰청 특공대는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경비병력이 서울에 집중돼 있는데, 왜 이거를 왜 이 말씀을 뭐 사족처럼 드리냐면은 김석기가 그것을 일종의 자기 출세의 기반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쵸.
예. 그 이전에 제가 2000년대 중반에 채용될 때 저랑 같이 그 중학교에서 같이 교육받았던 애들이 경찰특공대 정규 채용된 애들인데, 걔네들은 특전사, 해병대, 뭐 다른 그런 쪽에서 채용된 애들이.
UDT 뭐 이런.
그러니까 그러면 그 이전엔 뭐였냐? 우리가 87년도부터 90년대 초반까지의 그 흔히 말하는 백골단, 흔히 말하는 청카바 이런 애들은 쉽게 말하면 거기서 차출된 애들이거나 아니면 다 출신이 다른 애들이고, 그 뒤에 이제 정규 경찰특공대 병력이 채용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흔히 말하는 정권 유지를 위한 그 흔히 말하는 그런 운용이었다고 하면, 그 뒤는 정규 경찰특공대 운영으로서의 그 방식이 바뀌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면서 김대중 정권, 저기 노무현 정권 때는 그렇게 운영을 했어요.
음.
근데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바로 바뀌었죠.
이명박 때죠. 예.
예, 바로 바뀌면서 이명박과 이제 그것에 충성하는 그 주변에 있는 몰입애들이 경찰특공대를 정권 보위의 수단으로 전환시켜 버린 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원래 쓰여야 될 것과는 다르게. 그래서 그것을 일종의 본보기를 보이는 입장에서 경찰특공대한테 진압하라고 강권을 했죠. 거기 이제 어떤 재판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경찰특공대 대장은 거부를 했어요.
음.
왜냐하면 이거는 우리가 할 일도 아니고 지금 불타는데 저기 가면 다 죽는다.
음. 음.
그러니까 뭐 경찰특공대도 뭐 임무를 하다가 죽으면 어쩔 수 없지만은 이 일 자체는 경찰특공대 할 일도 아니고, 아니 지금 보면은 서울시랑 지금 교섭이 원만하게 되지 않느냐.
예.
실제로 그게 기록이 있잖아요.
예. 예.
원만하게 진행되는데 갑작스럽게 김석기가 투입 명령을 내려버렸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이 왜 어디 선에서 어떻게 진행됐는가에 대한 것이 명확히 구별이 돼야 되는데 당시 검찰은 여기에 대한 거를 수사를 하지 않았고 안 했죠.
예. 김석기 수사도 안 했죠.
그러니까 그렇죠.
한 번도 소환 조사를 안 했다고 하네요.
문제는 왜 그렇게 투입이 됐는가? 그리고 경찰특공대가 그 임무가 아닌데도 투입되는 명령 결정 과정, 김석기가 어떻게 명령을 했는가? 그 부분에 대한 거, 그것을 결정하는데 당시 청와대에 누구와 연관이 됐는가? 그리고 연결되는 것은 그때 이성호라고 하는 청와대의 관련된 비서관이 이걸 전후해서 여러 가지 이른바 인터넷 여론 조작을 하면서 이런 거 했던 이런 것들이 지금 규명이 안 된 상태에서 있기 때문에 김석기는 뻔뻔하게도 똑같은 결정을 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론조작.
그 당시에 그것이 규명이 됐다고 하면 김석기는 적어도 그런 소리는 못하죠.
근데 검찰에서는 여전히 자신들의 부실 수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예.
용산참사 뭐 그 진상규명위원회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부임하고 나서 그 이런 것에 대한 뭐 면담을 요청을 했다는데 아직까지 좀 답변이 없다고 하죠.
정확하게 말하면 작년에 그 자리 경찰 인권침해 과거사조사위원회하고 검찰 뭐 과거사위원회라는 걸 꾸려서 최종 권고가 둘 다에 대해서 좀 과도한 어떤 이 대응이었고, 그래서 뭐 이렇게 범죄의 문제는 다른 문제라고 하더라도 사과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고민을 하라라고 권고했어요.
네.
작년에 권고를 했는데 경찰청장 민갑룡은 어쨌든 형식적으로라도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대국민 사과했는데 검찰은 아직까지도 사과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오히려 뭐 그 결론에 대해서 명예훼손이라고 반발하기도 해가지고 전혀 반성의 여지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시에 김석기라든가 이성호 그 청와대 라인에서 어떻게 결정했는가에 대한 기록조차도 확보하지 않고 압수수색도 들어가지 않았고 통화 기록도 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전혀 모릅니다.
예.
근데 명령 계통은 어떻게 되냐면 청와대의 민정비서관이라든가 비서관실에서 경찰청장을 제끼고 서울지방경찰청 차장 라인이 사실은 이 경비부서와 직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경찰특공대는 다 경비 라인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것은 김석기가 했을 것이다라고 되지만은 그것을 수사해야 될 검찰이 그걸 안 했기 때문에 검찰의 직무유기에 대한 것도 이것은 뭐 공수처가 만들어지게 되면 반드시 이 수사를 안 한 거에 대해서는 수사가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음.
그럴까요? 그럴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근데
저는
심각하게 회의하지만.
어쨌든
<laughs>
<laughs>
그 부분이 되지 않으면, 근데 되게 웃긴 건 뭐냐면, 웃기다고 하는데 이 경찰이란 놈들이 되게 재밌는 게 기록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음.
절대 경찰들은 기록을 없애지 않습니다.
음.
제가 아는 경찰들은, 왜냐하면 김석기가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자기 부하들한테 이 기록 없애라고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무선으로 비화된 거는 없을 것 같죠? 당연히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명령받은 사람들이 자기가 책임질까 봐 그것 때문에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수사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위에서 진행을 안 하면 못 하는 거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중간에 왜 이게 이제 진압 과정의 문제가 뭐냐면 당시에 제가 들은 얘기는 그거예요. 거기에 들어가는 경찰 특공대를 대단히 겁을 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겁납니다. 밑에는 신나가 있죠.
그 인화성 물질이 뭐 가득한 거고.
컨테이너로 투입되는 방식은 실제로는 이거는 흔히 말하는 대규모 사업장에서 담을 넘는 정도로 용도예요.
음.
흔히 말하는 건물 위쪽으로 투입되는 건 죽으라는 거예요.
음.
쉽게 말하면.
음.
음.
왜냐하면 불이 터지면 위로 올라가거든요.
음.
거기 대단히 겁을 냈어요. 근데 이제 어떤 방식으로 그 경찰 특공대를 설득을 했는가. 이게 사실은 전 되게 궁금해요. 왜냐하면 경찰특공대 대장이나 당시에 있던 중간 간부들은 이게 흔히 말하는 분진폭발이라고 해갖고 유증기가 꽉 차 있는 이 상태에서는 여기다 툭 쳐지면 이게 다 날아갑니다. 이게 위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경찰들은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흔히 말하는 재판 과정이나 이런 데서도 누군가 저기 화염병을 던졌다 그 기록도 없어요. 이걸 누가 이거를 폭발을 시켰는가에 대한 또 규명을 해야 돼요.
예.
사실은 철거민들이 했다라고 지금 알고 있지만은 천만의 말씀이에요. 자기가 죽는데 지가 하겠어요?
예. 예.
그리고 그 사람들도 자기들이 안 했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증거도 없고.
예.
문제는 그거예요. 이것이 어느 선에서 이게 터지는데도 불구하고 들어갔다고 하면 이것은 지금의 이 책임보다 더 심각한 살인 책임도 져야 되는 거예요. 그
음.
예.
진압 책임자들은.
그래서 뭐 작은 아까 말씀하셨던 작은 어떤 마찰만 있어도 그거는 이제 이 폭발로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화염병 문제가 아니라 그거다라는 말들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정확히 과학수사를 통해서 입증될 수 있는 전 단계까지 갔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용산 참사는 마치 뭐 무리한 진압 과정에서 우발적으로 벌어진 안타까운 사건으로만 알고 있는데, 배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의하면 이거는 경찰 특공대라는 집단을 정치적인 맥락에서 투입을 지시하고 또 당일 1월 20일 새벽 상황은 뭔가 이 위기적 상황이 아니라 경찰 특공대 급하게 투입할 상황도 아니었는데 지금 뭔가를 해가지고 진압하는 뭔가 그럴듯한 모습을 만들려고 하는 정권과 경찰의 정책 목적, 이게 더 중요한 건데 이거는 전혀 짚어보지 않았다.
그림이 필요했던 거죠. 예. 알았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다 여론 조작을 통해서 철거민을 나쁜 사람 만들어 갖고 결국은 그 뒤에도 재판도 역시 여론 재판으로 가게 했던 것이 그게 누구냐?
예, 그렇죠.
그 이성호 라인이냐? 흔히 말하는
지금 우리 배 선생은 알겠지만 이성호라는 사람이 한 게 뭐였냐면 용산 참사가 워낙 사회적 공분을 일으키다 보니까 이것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그 당시 서남부 연쇄살인사건, 그게 일명 강호순
강호순.
강호순 사건이죠.
사건이잖아요. 이거를 적극 활용하라라고 아예 경찰한테 지침을 주고 했던 자가 청와대에 있었던 그 이성호라는 자였던 거죠.
비서관이죠.
비서관이었던 거죠.
그 뒤에도 이제 문제가 돼갖고 본인이 이제 기자회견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청와대에서는 당시 이명박 청와대에서는 개인의 일탈이다라고 꼬리를 잘랐죠.
예. 없었다고 말을 못하고 확인되니까 이거는 제가 오버한 거다 이렇게 한 건데 그게 예, 예.
예. 다 녹취록도 나왔어요. 근데 그게 좀 이성호가 착각했던 건 군포 사건이랑 강호순 사건은 다르거든요.
예.
근데 기사에는 군포 사건으로 나오거든요.
예.
근데 실제로 군포 연쇄살인이 있었습니다.
예.
이건 강호순 연쇄살인하고 다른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거 이성호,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밑에서 올라오는 보고가 중복됐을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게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이게 이거를 조작했던 놈들은 사실은 정보경찰 놈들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두 가지를 지들이 헷갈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하여튼 뭐 여전히 지금 11년은 지났지만 해결된 거는 별로 없는 거고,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이 부동산에 대한 욕망, 이것을 또 부추기는 이 사회가 여전히 유지되는 한 이런 또 사건들은 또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쵸.
이런 지적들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예,
아니, 저는 사실 책임자 처벌이나 진상규명만큼 중요한 게 그 대한민국 도시개발 계획에 대한 발상의 전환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 도시계획을 계속 이런 방식으로 진행한다면 심지어 진보를 자처하는 박원순 시장마저 뭐 강남을 맨하튼, 뭐 용산을 여의도를 맨하튼, 뭐 어쨌든 뭐 용산을 센트럴파크 뭐 그렇게 뭐 얘기하는데 사실 용산 참사를 통해서 얻은 교훈이 있다면 그런 얘기가 아니라 도시개발 계획이 세입자나 도시 빈민, 빈곤층을 배제하지 않는 방식으로 진행하겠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게 지자체장의 올바른 모습인데 여전히 그게 되고 있지 않다는 것에 있어서 저는 책임자 처벌이나 진상규명만큼 중요한 것은 어쨌든 도시개발 계획에 대한 그 지자체장이든 정부든 생각의 전환이 아닐까, 방향의 전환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여의도를 맨하탄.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좋은 지적인 것 같습니다. 그게 뭐 또 그 당시 전후로 해가지고 그 유명한 뉴타운 광풍이 불던 시기이기도 했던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은 그 지난번에 우리가 그 한번 다뤘죠. 형제복지원 사건 때도 이 사건에 대한 해결은 결과적으로는 국가폭력에 의한 이런 사건, 공소시효를 배제하고 철저하게 진상규명한 특별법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하는 건데, 그건 형제복지원 사건만이 아니라 용산 참사에 대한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국가폭력 관련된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 특별법이 만들어질 때만 11년에서 아직 제대로 쳇바퀴 돌고 있는 이 진실이 조금 더 한 발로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뭐 11년 전의 사건이지만 여전히 현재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용산참사 11주기를 생각하면서 지금 잘 모르셨던 분들도 용산참사 사건을 한번 검색도 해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첫 번째 주제 용산참사 11주기 관련된 대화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000명 채워주세요.
네.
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빨리.